열무가 너무 좋아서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오늘은 제가 열무김치를 한번 담아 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열무김치가 참 맛있는 열무김치입니다. 이 열무김치가 이렇게 통통하고 이렇게 이렇게 길이도 길지도 않고 통통한 이런 게 열무가 참 맛있는 겁니다. 이 열무를 다듬어서 여기 전잎 떼고 이렇게 따듬어서 이렇게 뿌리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큰 것만, 짠짠한 거는 사용 안 해도 되지만 큰 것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다듬어서, 열무가 너무 좋아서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다 다듬어서 이제 물을 한번 헹굽니다. 비, 비비지 말고 이렇게 살랑살랑 흙만, 흙만 털어줍니다. 이렇게 흙만, 흙만 털어주고 절여줍니다. 소금에. 열무가 부드러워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에 줄기 정, 줄기가 두껍기 때문에 여기를 소금을 많이 치주는데, 여기 약간만, 이 부분은 줄기에는 좀 소금을 많이 넣어줍니다. 여기 약간만, 여기는 많이. 이게 한 단입니다. 한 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있다 한번 뒤집고, 삼십 분 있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합의 한 시간을 절여서 김치를 해보겠습니다. 열무 한 단을 손질을 해서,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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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러면은 풋내가 안 납니다. 이렇게 잘라서, 어, 깨끗하게 다듬어서 소금에 삼십 분 절였다 뒤집어서 삼십 분 절여서 이렇게 건져서 놨습니다. 씻어서 두 번 헹궈서 이렇게 물을 빼놨습니다. 먼저 멸치액젓, 멸치액젓, 이게 열무가 한 단이기 때문에 멸치액젓이 세 개, 네 개, 다섯 개 들어가겠습니다. 멸치액젓 다섯 스푼, 매실 액기스가 좀 들어가야 맛있기 때문에 매실 액기스 두 개, 세 개 들어가겠습니다. 새우젓 한 스푼 들어갑니다. 간마늘이 크게 두 개 들어갑니다. 간마늘 크게 두 개, 간생강 하나 들어갑니다. 이게 열무 한 단이 큽니다. 생강 하나, 고춧가루가 열무 한 단에 한 컵, 한 컵 반 들어갑니다. 종이컵에 한 컵 반, 종이컵에 한 컵 반. 요 양파, 양파 갈아놓은 거 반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찹쌀풀 썼습니다. 찹쌀풀 종이컵에 반 컵, 종이컵에 반 컵 정도의 찹쌀풀을 써서 식혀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설탕이, 설탕 한 스푼 들어갑니다. 한 스푼. 여기에 대파를 시원하게, 열무김치를 시원하게 하려고 제가 대파를 두 뿌리, 두 뿌리를 썰어 넣겠습니다. 자, 여기 대파 시원하게, 열무김치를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대파 두 뿌리, 두 뿌리를 제가 썰어 넣겠습니다. 그리고 당근 두 조각, 두 조각 넣습니다. 이거는 고명입니다. 자, 통깨가 두 개 들어갑니다. 이제 거의 양념이 다 된 겁니다. 이렇게 기다렸다가 이제 숙성이 되고 열무도 불이 빠지면은 치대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대접해도 시간이 되면 물이 고여가지고 접이 나와서 맛있습니다. 열무가 너무 잘 절여서 물이 쫙 빠졌습니다. 물이 잘 빠져가 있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길이로 이렇게 잘라 놓으면은 풋내도 안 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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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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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놓는 겁니다. 요렇게 원래 요렇게 붙었는데 요렇게 잘라 놓으면 맛있습니다. 더 맛있습니다. 양념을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양파, 대파, 양파 이렇게 이제 버무리면은 열무김치가 다 된 겁니다.
아래 위로 이렇게 또 한번 만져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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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을 아래 위로 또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숨이 딱 죽어가 간이 배어가지고 엄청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무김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맛있게 잘 되었습니다. 이게 이래 담아서 한 하루 이틀 지나면 숙성이 되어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셔요. 열무김치입니다.